이 방송이 되는 거야? 네. 방송이 되고 있군요. 자, 음, 이번에는 그, 뭐죠 이거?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일의 삼 유닛 삼의 목적, 목적. 자, 책에 있는, 책에는 문법이 좀 있죠. 예, 근데 이거는 그냥, 음, 그런 거 없이, 예, 지문만 갖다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필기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네, 필기 준비를 좀 하고. 음. 선이 막 꼬였네. 아유, 진짜. 잠깐만. 선이 꼬여가지고. 자. 자, 삼 다시 일 번은 제목이 그 물품 배송 실수에 대한 사과죠. 네. 자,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어, 단어 좀 먼저 볼게요. 단어. 단어하고, 이렇게, 음, 여기 첫 문장에 보면 must have 피피가 나와. must have 피피. 예. must have 피피 이렇게죠. 예. 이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가, 예, 가끔 나옵니다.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 예. 자, must는요, 예, 의무 있죠. 뭐뭐 해야만 한다. 그 다음에 추측 있죠. 예. must have 피피는 추측입니다. 과거에 그랬음이 틀림이 없다. 그죠? 자, should도 있죠. should. 예. should have 피피는요, 얘가 주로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입니다. 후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그죠? 하지 않은 거에 대한 후회죠. 그래서 가끔 시험 문제에 이렇게 나와요. must가 맞을까? 네, should가 맞을까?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must보다 약간 추측 있죠? may, 그죠? 예. may have 피피 있죠? 어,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자, 첫 문장 I understand 이해합니다. 그죠? How upset. 아, 이거 간접 의문이다. 그죠? How upset 하나로 보고 upset은 형용사로 쓰면 화가 난이죠. 얼마나 화가 났는지, 그죠? You must have been 요 뒤에 있던 거죠. 얼마나 화가 났을지를 이해한다. 그죠? 언제? 당신이 discover 됐을 때. discover 발견한 거죠. 아는 거지. 뭐를? that절 이하를, 그죠? 음.
음, 타동사 다음에 that은 거의 접속사입니다. 그죠? 예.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도 좀 완전하겠죠. 네. 우리의 그 운송 부서 그럴까? 오피스를? 예, 우리 배송, 뭐 발송 부서가 보냈어요. 너에게. 자, sent가, 아, send가 사형식으로 쓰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내다죠. 음, 당신에게 잘못된 주문을 보낸 거죠. 며칠 전에. Please, 아, accept, 받아주세요. 그죠? 내, 나의 진심 어린 사과를. Apologize가 동사로 쓰면 사과하다고요. 명사는 사과입니다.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위에 쓰죠. 네. 뭐에 대한, 그죠? 그 실수, that. 그 실수는 뭡니까? 잘못된 주문을 보낸 거죠. 음. 그 실수에 대한 나의 진심 어린 사과를 좀 받아주세요. 여기서 뭐 나온 게죠. 그죠? After ing는 콤마 찍고 문장 주어. After ing는 콤마 찍고 뒤에 문장 주어. 그러면 주어가 ing하고 나서, 그죠? 자, investigate 하면 조사하다입니다. 그죠? 예. 조사. 자, what이 나왔죠. 그죠? 뒤에 동사가 나왔다. 뭐 관계 대명사죠. 음. 자, 무엇이 야기시켰는지 그 mistake, 그 실수를 야기시켰는지를 조사하고 나서, 그죠? 가끔 여기에 what 쓸래, that 쓸래 물어보는 경우 있죠. 그러면 that을 썼다는 얘기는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겠지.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죠. 네. 음. 나는 알았습니다. 그죠? that절이야, 그죠? 아. 이때 that은 또 접속사죠. 얘랑 얘랑 같이 어디 갔어? 쭈쭈쭈쭈. 아, 된장. 뭐 좀 찾으려면 안 보여. <laughs> 여기 있다, 이렇게. 예. 음. 우리가요, have two H Browns. 음. 우리 고객 파일에 H 브라운이 두 명이야. 네. 그죠? 따라서, 그죠? 음. 그리고 우리 운송 부서에서요, 실수로 보낸 거야, 너에게. The other. 둘 중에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는 the other야. 나머지 한 사람. 그죠? 미스터 H 브라운의 주문서를 보냈던 거야, 주문을. 주문한 걸. 자, 오더는요, 명령하다 있고요. 주문하다 있습니다. 세 번째 질서 있고 순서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더는 뭐? 명령하다, 주문하다, 질서, 순서 있습니다. 네. 자, to 부정사 독해하다가 to 부정사하고 쭉 가서 콤마 문장 나오면 이 얘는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목적 이렇게 수단.
두 번째는요. to 부정사 그 동사가 나오면 요거는 명사적용법이야. 주어로 쓰인 거야. 아, to 동사하는 것은 이러면 되죠. 명사로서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그러면 돼. 자, to ensure 쭉 하고 콤마 있다, 그죠? 아, 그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확실히 하기 위해서 뭐를 that절 이하를 또 놨다, 그죠? That. Sure 앞에 in이 있기 때문에 동사입니다. 확실히 하다, 확실하게 하다, 그죠? Do not, do not repeat this error. 이러한 잘못을 반복하지 않는 걸 확실히 하기 위해서, 즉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그죠? 우리는 항상 항상 포함할 것입니다. 뭐를? Full first name. 지금 여기 줄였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 다 쓰겠다 이거죠. 어디에? 사무 서류에다가. 그리고 두 번 체크할 거야. 동사입니다, 이거. Double check는. 예. And will include, will double check. Account number. 이 계좌입니다, 계좌. 고객 번호 있죠? 음. 고객 번호를 두 번 체크한다 이거죠. 다시 한번, 그죠? 나, 이 글쓴이가 나 또, 예. Apologize. 그죠? 뭐에 대한 convenience가 편리성, 편리함, in, 그죠? 불편함에 대해서 사과한다. 그죠? 끊고, 그죠? 왜 끊었어요? 명사 다음에 곧바로 주어 동사잖아. 그죠? 그럼 너에게 야기시켰던, 너에게 야기시켰던 그 불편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합니다. 우리가요, 음, give a fifty percent discount 할인권 준대. 뭐에 대해서? 다음 주문에 대해서, 그죠? 다음 주문하잖아? 그러면 십오 퍼센트 깎아줄게요. 그 말이야. <laughs> 우리는 이러지 않아요. 어, 미안합니다. 고객님. <laughs> 잘못 갔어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삼 다시 일 끝났습니다. 그닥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예.